쌍꺼풀 라인이 얇은 분이나 눈과 눈썹 사이가 좁은 분들, 쌍꺼풀 재수술 고민 중인 분들은 일단 이마거상을 먼저 추천해요. 저는 미드라인 성형외과 직원이자 미드라인에서 수술을 받은 유지아입니다. 저는 2040 이마거상이랑 하안검, 뒷밑트임 풀 페이스 지방이식을 받았고요. 수술한 지는 5달 정도 됐어요. 제가 예전에 쌍꺼풀 수술을 했었는데 라인이 너무 얇아서 재수술을 할까 고민하고 있었는데 실장님이 이마거상을 추천해 주셨고 고민하다가 내원하시는 환자분들 많이들 만족하시는 걸 보고 마음 먹었던 것 같아요. 갑자기 수술한다고 해서 가족들이 당황하는 것 같았는데 반대는 딱히 안 했어요. 두통이나 울렁거림이 하나도 없었고요. 대신 눈이 조금 가려운 거랑 허벅지에서 지방 빼고 나니까 멍든 부분이 좀 아프긴 했어요. 제일 심했던 날은 실밥 풀고 난 직후 일주일 정도였던 것 같아요. 한 3주 정도 있으니까 멍이랑 붓기는 둘 다 거의 없었던 것 같아요. 머리는 4일 후부터 감아도 된다고 하셨는데 제가 눈이 너무 안 좋아서 안경을 끼고 다니니까 너무 불편해서 머리를 감자마자 바로 렌즈를 꼈었고요. 화장도 바로 가능은 하다고 하셨는데 한 일주일 후부터 했었어요. 엔도타인을 쓸 경우엔 이물감이 느껴지는 등 부작용이 있을 수 있다고 듣기도 했고 bone tunneling 기법으로 하는 게 이마에 무리도 덜 가면서 고정력도 좋다고 들어서 걱정은 없었어요. 실제로 일하면서 수술하신 분들 많이 봤는데 유지도 잘 되는 것 같았고요. 처음에 과교정으로 당겨놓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보이려면 한 달 정도 대부분 걸리시는데 저는 한 2주 정도 지나니까 얼추 자리를 잡으면서 자연스러워졌고 딱 만족스럽게 자리를 잡아서 지금까지 유지도 잘 되고 있습니다. 보통 감각이 돌아오는 것도 한 6개월 정도 예상하시는데 저는 딱 3개월 정도 되니까 간지럽거나 짜릿한 느낌이 완전히 없어졌어요. 찌릿찌릿한 느낌이 들 때 동시에 간지러운 느낌도 같이 들어서 조금 불편했던 것 같아요. 제가 전에 고민이었던 부분이 얇은 쌍꺼풀 라인과 인상이 부드럽지 않아 보이는 부분이었어요. 수술 후에는 쌍꺼풀 라인도 선명하게 바뀌고 전보다 환한 인상이 돼서 주변에서도 눈매 달라진 게 훨씬 낫다고 말하고 사진 찍을 때도 전보다 이목구비가 더 잘 보이는 것 같아서 너무 만족스러워요.
원래는 다크서클 때문에 지방 재배치를 생각했었는데 제 눈 밑 피부가 안으로 말려있는 케이스라 절개가 필요하다고 하셔서 하안검으로 진행했고요. 원장님이 꼼꼼하게 봉합해주셔서 눈밑은 일주일 만에 깨끗해졌어요. 우선 다크서클이 없어져서 컨실러 쓰는 양이 줄었고 눈밑이 환해져서 그런지 인상 좋아졌다는 얘기를 많이 들었어요. 저는 다 만족스러운데 그중에 고르자면 이마거상이랑 뒷밑트임인 것 같아요. 이마 라인도 봉긋하게 예뻐지고 눈도 커져서 좋고 뒷밑트임으로 가로 길이까지 길어져서 분위기가 달라진 것 같아요. 사실 모든 수술이 다 잘 돼서 전부 만족스러워요. 쌍꺼풀 라인이 얇은 분이나 눈과 눈썹 사이가 좁은 분들, 쌍꺼풀 재수술 고민 중인 분들은 일단 이마거상을 먼저 추천해요. 쌍꺼풀 절개가 아니라도 눈이 예뻐질 수 있고 이목구비가 달라지거든요. 또 다크서클이 고민이시라면 눈 밑 지방 재배치나 하안검을 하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수술 자체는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고 빨리 끝나요. 멍이랑 붓기 빠지는 시기가 오래 걸린다고 생각할 수 있지만 지나고 나서 달라진 모습을 보면 만족스러우실 거예요. <laughs> 굉장히 감사합니다. <laughs>